이게 바로 옆이네. 어쨌든 생각보다는 그렇게 안 어려웠어요. 자, 가고, 아, 잠깐만. <laughs> 바로 앞에 있네. 아이, 뭐야. 아, 왜 들어오자마자 앞에 있어. 금고. 일단 이거 이 위에 올리면 되나 보다. 그리고 파란색, 노란색 구하면 되는 것 같은데 문은 잠겨 있어요. 찾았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 소리 내면 안 되니까 좀 조심조심 있을게요. 바로 뒤에 있거든요? 위로 유인해야 되나? 어떻게 하지? 계단을 위로 가볼까? 지금 앉은 것 같은데 깰게요 그냥. 야이씨! 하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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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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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잡히면 돼, 안 잡히면 돼. 안 잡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건 안 잡히기. 이 AI. 자, 여기 넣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안 보이니까 위로 갔나? 자, 이거 이제 깰게요. 뭐야, 왜 안 깨져? 왜 안 깨져? 아, 이거 거미줄이네. 유리 아니네. 잠깐, 와, 잠깐만 선생님, 아, 살려주세요. 와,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자, 얻었어, 얻었어. 일단 뒤로 튀고, 빼고, 빼고, 빼고. 이게 좋아요. 자, 철컥하고 가위, 가위, 가위. 물총이야? 뭐야 이거? 보석? 뭐지? 아, 저 앞에 램프구나. 아, 이거 홀이랑 이어진 것 같으니까 이거는 냅둘까? 지금 열어봐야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일단 둘게요. 일단 가위로 자르고, 자, 열고, 열쇠가 여기 있다. 자, 열쇠 개또다제. 이거 아닌가봐요. 이거는 냅둘게요. 괜히 부시지 맙시다. 자, 가서 계단 위로 올라와 볼까? 열쇠 이용처가 계단 위인 것 같은데? 일단 판자부터 부십시다. 판자는 왠지 다 부셔줘야 될 것 같아. 에짜! 이씨야씨야요. 가자, 가자, 가자. 자, 열고. 판자? 야, 이거 못 참아. 판자는 다 부셔야지. 이 빨간색 스포츠카 문고리인가? 맞네요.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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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뒤로 피해, 뒤로 피해, 뒤로. 뭐야 이거? 뭔 개버그야 이거. 아이, 게임 이상해.
자, 일단 갔으니까 다시. 자, 열쇠를 어디다 쓰는 건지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 찾아봅시다. 자, 여기 판자. 판자를 보면 참을 수가 없다. 자, TV도 한번 틀어보고. TV 안 틀어져요. 고장난 것 같아. 들켰다, 들켰다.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여기 이건가? 아, 여기 하트다. 이거 하트다. 내가 아까 하트 열쇠 찾은 것 같거든요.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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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에 나온대. 아, 이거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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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저기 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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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자. 자, 여기 열고. 너가 절대로 가르쳐줘서 온 거 아닙니다. 뭐 알려준 척 하지 마요. 아, 나 그냥 여기 오고 싶었던 거야. 이 멧돼지 머리 위에 올리면 된다고? 알았어요. 껴볼게요. 자, 일단 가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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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여기 생각하는 멧돼지 여기 담아주고. 포즈 참 기묘하네. 저 똥스키 타는 그 포즈 아닌가요? 멍멍이들. 일단 아자! 야, 위험했어. 살짝 위험했어. 아, 나 자꾸 미끄러진다. 아, 선생님, 아, 나 미끄러진다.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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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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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아, 아짜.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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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이거 돌아간다. 잠깐, 잠깐, 잠깐. 뒤 있다, 뒤 있다, 뒤 있다. 아, 얘 점프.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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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뛰어, 뛰어, 아, 자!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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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자, 개처럼 기어서 일단 들어왔어요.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키면 된 거랬어. 안 들키면 된 거야. 잡을 수 있는 건가? 자! 내가 이 사진을 찍어준 거야? 내가? 내가 이 사진 찍어준 거야? Help me. Help가 아니야. Help me야. LP가 아니고 PL로 돼 있어. Help이 뭔 뜻이지? 아, 일단 구해야 돼, 구해야 돼, 구해야 돼, 구해야 돼! 우와, 우와, 우와! 아, 깜짝이야.